예, 제가 손등에 이렇게 정맥류가 튀어나오고 이래서 어느 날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좀 컴플렉스가 있고 그래서 이걸 시술을 좀 하기 위해서 유튜브라든지 여러 통로를 찾아보니까 클린외과의 이 원장님께서 아주 잘 하시고 그렇다 그래서 저도 2주 전인가 와서 예약을 하고 오늘 이렇게 방문하게 됐어요. 상세하게 못하는 부위와 할 수 있는 부위를 설명해 주시고 또 주의사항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또 한 번 더 찾아뵙고 그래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금 오른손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요 정맥이거든요. 요 정맥을 이제 차단을 해가지고 안 나오게 할 거고, 이쪽은 사실 골이 지는 곳이어가지고 그때 설명 한번 드렸듯이 굳이 없애지 않아도 크게 시각적으로 불편하지도 않고, 예, 오히려 이쪽은 있는 게, 예, 골도 메꾸면서 파란색이 있기 때문에 손이 너무 붉어지는 것도 맞고, 그래서 하여튼 요쪽 위주로 처리하는 게 좋고, 여기 지금 보면 약간 가느다란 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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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있죠.
예, 여기 이제 날씨 더울 때 옆으로 가면서 보기 쉽기 때문에 얘도 같이 한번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인은 여기고.
네, 주로 없애는 거는 이렇게 하고 요 옆에 있는 장가지들도 하고, 얘는 그대로 둘 거고요.
예. 예. 네.
요 부분 요렇게 남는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네네네. 예. 네.
예. 그리고 이쪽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차단을 해서 이 정도까지 없애고, 요 골지는 곳에 있는 요 파란색들은
그만 그냥 두고. 네.
여기도 보기 쉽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처리를 할 건데, 여기는 이제 이렇게 두 군데가 있어요. 그죠? 예, 요것도 다 해야지 예쁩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디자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잠시만요.
네네.
여기는 예전에 혈관이 있다가 없어진 자리인데 이렇게, 네네, 네, 이렇게 없어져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없어지기도 해요, 혈관이? 왜 없어져요?
아마 링거 같은 거, 삼투압이 좀 높은 영양제나 이런 거 맞았을 때 부분적으로 이렇게 없어지기도 해요.
예. 네.
그 혈관. 예.
그러세요?
지금 보면 이제 여기 이렇게 하나 내려오는 게 있죠.
네네.
예, 잔혈관이 있는데 그놈도 같이 처리를 해야 아마 괜찮을 거예요. 그놈만 남아있으면 또 보기, <laughs> 맞아.
또 그게 도드라져요?
예.
큰 걸 제거하면 또 작은 게 또 올라오나 보죠?
아니, 그거라기보다도 이게 깨끗해졌는데 한 줄이 이렇게 가느다란 게 가고 있으면 <laughs> 그놈만 또 신경이 쓰이시거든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거 할 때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술하시는 어머님께서는 지금 왼쪽 손등 같은 경우는 일부 이제 예전에 있던 정맥이, 정상적인 정맥이 일부 없어진 부위도 좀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